쥬라기 월드의 후속작 폴른 킹덤이 개봉했습니다. 개봉 첫날 백만이 넘는 관객을 돌파하면서 오프닝 최고의 흥행 기록을 보여주었습니다. 에스에프 블록버스터 영화의 부재를 파고든 전략도 좋았지만 일 편의 흥행에 힘입었던 부분도 있었는데요. 그만큼 공룡이라는 소재는 진부하지만 인지도가 높고 관객들에게 친근한 소재이기 때문이지 않을까요? 이 편을 보고 오신 분들이나 또는 급하게 이 편을 보려고 하는데 일 편의 줄거리가 정리가 안 되신 분들을 위한 쥬라기 월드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전 시리즈인 쥬라기 공원 쓰리에서 많은 사상자를 내고 테마파크가 실패한 이후에 이십이 년, 인간들은 다시 한번 공룡 테마파크를 조성하고 과거의 실패들을 발판삼아 최첨단 시설들로 엄청난 성공을 거둡니다. 하지만 더 많은 관객을 확보하기 위해 유전자 조작을 통해 인도미누스 랩터를 만드는데요. 일반 공룡으로서 가질 수 없는 높은 지능으로 우리를 탈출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적외선 카메라를 속이는 능력, 주변 환경에 맞춰 피부색이 변하는 등의 특수 능력으로 포획 작전은 거듭 실패하면서 희생자만 늘어가는데요. 한편 부책임자였던 클레어의 조카들은 인도미누스 랩터 탈출 사고에 휘말리고 클레어는 조카들을 구하기 위해 공룡의 습성과 생태를 연구하던 오웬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아이들을 무사히 구해내는 데 성공하지만 공룡을 무기화하려던 호킨스는 랩터를 이용해서 작전을 수행하려 합니다. 랩터를 작전에 투입시키는 것을 반대하던 오웬은 점점 상황이 악화되고 어쩔 수 없다는 판단에 작전에 참여하게 됩니다. 인도미누스 랩터를 만들 때 사용된 랩터 유전자로 의사소통이 가능했고 블루를 포함한 오웬이 조련하던 랩터들은 인간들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클레어는 인도미누스 랩터와 맞서기 위해서 결국 티렉스를 풀어버리고 마는데요. 극적으로 오웬의 편에 돌아선 블루와 힘을 합쳐 인도미누스 랩터와의 싸움에서 승리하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전편 쥬라기 월드는 쥬라기 시리즈 사상 최고의 흥행 수익에 스필버그 감독 제작 참여작 중 일 위, 전세계 흥행 역대 오 위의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일 편은 이러한 장점과 함께 쥬라기 공원 시리즈의 오마주를 충실히 보여주며 땅과 하늘, 바다까지 다양한 공룡들을 한 영화에서 보여줌으로써 풍성한 볼거리를 제공해 주었고 서사 역시 진부하지만 매력적인 캐릭터들로 이러한 심심함을 해소했습니다. 특히 랩터인 블루와 크리스 프랫이 연기한 오웬의 케미가 인상 깊었죠. 이 편인 폴른 킹덤에서도 둘의 케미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쥬라기 월드 폴른 킹덤의 쿠키 영상을 통해 후속편이 예고되었는데요. 앞으로도 좋은 영화를 통해 영화 프랜차이즈 시장에서 공룡을 소재로 한 브랜드로 자리매김하기를 바랍니다. 이번 일 편의 정리 영상이 폴른 킹덤을 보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